막 헤매고 있을 때 바보같이. 어? 진짜 바보 아니야? 왠지 느낌이 이 각인데? 와, 대박. 맞았죠? 이 각이죠. 딱 이 각이었죠. 와, 이제 또 몇 개를 더 모아야 돼. 여기서 어떻게 가라는 거야 이제? 아, 옆으로 가라고. 뭔가 새로운 길이 발견됐으니까 새로운 또 뭐가 있겠죠? 뭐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진짜.
Here you go.
잔뜩 있었으면 좋겠다. 뭐가 잔뜩 있었으면 좋겠쇼. 뭐야?
Nellika!
뭐야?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옆으로 가도 돼? 여기로 가도 되는 거였네?
Excuse me.
Excuse me? Excuse me? 뭐야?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길은 여기밖에 없는데? 아닌가? 길은 여기밖에 없슈. 여기가 맞슈. 여기 맞는디? 옆으로 가도 되고 밑으로 가도 되고. 왜? 내 말 틀리요? 이렇게 해서. 아니요! 그게 아니요! 도대체 왜 어디로 가야 돼? 자, 막간을 여기서 저장 한번 합시다. 저장 한번만 합시다. 저장을 너무 안 하네. 이거 날라가면 어떻게 하려고.
I got you.
밑에 가는 거 맞는 거 같은데.
돌겠네. 진짜 어떻게 가는 거야? 어떻게 가야 하는 거야? 도대체 어떻게 하라고? 예. 그것도 아니야? 그럼 그 아래에서 뛰면 되나? 여기서 뛰면 되나? 그렇구만. 여기였구만. 오호라. 여기였어.
I hope Ormazd knows what he's doing.
아, 힘들다. 정말 힘들어. <clears throat> 힘들어, 힘들어. 뛰어. 뭐야, 이거 또 일로 와? 우와! 다 쓰는구나, 이거를. 내가 아까 잘 못 봤구나. 나 먹고 싶은데. 이거 먹고 싶은데! 씨. 그렇지. 어떻게든 <laughs> 먹었어.
We have to get across.
아, 이거 다 340개 다 몰라 그랬는데 안 되겠네. 일단은요. 저녁 먹고 와서 또 방송을 할게요. 잠깐 저장하고요. 저장하고요. 저녁 먹고 와서 방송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갔다 와서는, 밥 먹고 와서는 이거 황폐화된 요새 이거 다 깨버리면 되나? 먼저 깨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여기는 뭐 빛의 근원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여기 깨면 또 엄청 많이 나오겠지? 좋아. 자, 방송 잠깐 종료하고요. 이따 밥 먹고 와서 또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